그래서 저희는 딱히 고기 뭐 이렇게 육식합니다. 예, 채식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안 좋게 들릴 수도 있는데, 예, 뭐 그 신이 그렇게 만들어놨는데 꼭 어쩔 수 있나요? 그렇다고 우리가 막 그렇게 고기 고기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렇게 돼 있습니다. 적당히 육식하고 채식하게 돼 있어요. 원래 뭐 농사 짓기 전에는 우리가 그 뭐야 수렵으로 살아갈 때는 완전 육식으로 살아갔습니다. 신이 애초에 처음에 인간 내놓을 때 농사도 한참 뒤 얘기잖아요. 이제 정착을 하면서 그렇게 수렵하면서 유목민으로 살아가다가 지금 몽골이나 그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이동하면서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계류에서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어떤 음식을 먹어보고, 예, 그 시절을 우리가 좀 이렇게 책으로나마 느껴볼 때는 저 권하는 책이 몽골리안 1만 년의 지혜라고, 예. 그 우리 뭡니까 동북아 그 위쪽에 사시던 분들이 그 예전 그 선조들이 저쪽 베링 해협 넘어서 미국으로 들어갔는데 그 후손들이 그 계속 그 내용들을 역사를 암송해가지고 내려오다가 이제 시대가 좋아지니까 글로 남겨놓은 그 책인데요. 그거 보면 좀 리얼해요. 옛날 어떻게 살았을지. 예, 근데 갑자기 뭐 우리가 채식만 하고 살아온 것처럼 뭐 갑자기 <laughs> 채식 너무 강조할 필요 없습니다. 예. 적당히 고기 먹게 돼 있어요. 예. 그러면 자연히 사자나 호랑이 그렇게 육식동물이 왜 그 초식동물을 잡아먹게 돼 있겠어요? 그럼 자연은 약간 변태인가? 신은 약간 변태 신인가요? 약간. 예, 신의 섭리를 원리를 잘 봐보세요. 근데 인간은 채식도 가능하고 육식도 가능하게 돼 있다. 예. 근데 실제로 단약을 해보시면은 그냥 채식만 한 기운 가지고 정 가지고는 에너지를 제대로 못 돌립니다. 그래서 밀라레빠라는 아주 단학의 좀 이렇게 달인, 예, 지금까지 역사상 이렇게 좀 단학을 인물로 소개된 분 중에서 되게 단학을 잘했던 분인데 그분이 아무리 단학 수련을 차크라 수련을 해도 에너지가 안 도는 거예요. 대주천에 이게 안 일어나고 계속 뭐 풀뿌리 이런 거 먹어요. 그 양반이 티베트에서 뭐 산 중턱이나 그 산 꼭대기 이런 데 사시니까 뭐 농사 지어서 그렇게 곡식을 먹는 것도 아니고 특히 불교 신자시니까 뭐 고기를 먹는 것도 아닌데 풀만 계속 먹으니까, 쐐기풀이라고 그걸 계속 먹으니까 몸까지 파래져요. 녹색으로 변해요. 몸까지 나중에는. 그러니까 아무 기력이 없죠. 그러니까 백날 이렇게 차크라 수련을 해도 변화가 없었는데 그러다가 동생이 와서 티베트에서는 그 불교 그 수행자라 해도 좀 술을 좀 마십니다. 창술이라고 이렇게 워낙 추운 나라니까 몸을 데피라고. 예. 그거하고 이제 고기 육포 말린 거 좀 갖다 주는데 그것도 처음에는 무시하다가 자기도 하도 기력이 딸리니까 좀 먹어보는데 그날 이제 그 고기 먹고 온몸에 그 경락이 뚫려가지고 기운들이 가기 시작하는데 난리가 한번 납니다, 그분. <laughs> 그래 보면. 예. 그러니까 그 정이 다릅니다. 일반 그 라면이나 그 풀 먹어서 그 모이는 정하고 그 같은 살에서 오는 그 정하고. 갑자기 그 소고기 얘기하시길래 한참, 예, 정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이렇게. <laughs> 예, 육식까지.